하지만 남친이 못 믿었던 저는 소개팅녀에게 직접 에스엔에스 메시지를
그래.
그래, 차라리
보냈습니다.
이렇게 하던지.
원래부터 이렇게 했었어야지. 아... 본질을 팠어야지, 본질을.
아, 저기요, 어제 소개팅 받으셨다고 제 남자친구한테 들었어요.
어, 아, 어,
제 남자친구가 여친 없다고 거짓말하고 그쪽 소개받은 것 같은데 곤란하게 되신 거 이해하지만 저도 정말 어이가 없어서요.
소개팅녀예요.
대박.
아, 헐. 와, 어제 진짜 만취해서 그냥 주변 모텔에 넣어두고 전 집으로 왔거든요? 택시 탔는데 전화로 막 자기랑 아침에 나가자고. 크크크. 어이가 없어서. 그 후로 그냥 카톡도 안 읽었거든요. 크크크크크.
크크크크크 그랬구나. 지금 온몸이 떨리네요. 연락드려서 죄송해요. 자, 소개팅으로 처음 만난 여자에게 모텔에서 같이 자자고 한 남친.
음.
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요?
근데 그쪽 남친한테 대박.
미친놈이네 이거 그냥.
말도 안 돼.
네가 뭔데 직접 연락을 해? 미국에 있을 때도 한국에 있을 때도 난
야, 이 쓰레기야!
야, 이거 뭐냐?
어떻게 이게 진짜야?
자, 소개팅으로 처음 만난 여자에게 모텔에서 같이 자자고 한 남친.
음.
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요?
근데 그쪽 남친한테 여친 있다는 카톡은 안 왔어요. 지금 카톡하고 있는데 좀 보실라우? 좀 보실라우?
잘, 잘 들어갔지?
이거 뭐야?
오! 캡처해서 보냈어.
대박!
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어 <laughs> 너한테 정말 미안하고 유, 유감이야. 그 아이랑 착각이 있었던 것 같아. 우선 그 아이랑 사귄 적 절대 없고 그 아이랑 사귄 적 절대 없고 만나던 사이였는데 얼마 전에 미국에 돌아갔어.
아, 어떻게 이거 진짜야?
나는 그 아이랑 사귄 적 없고 연락 그만해야지라고 마음 먹고 있었고 그 아이는 내가 차단한 상태고 널 만나서 정중하게 사과해야 하지만 이렇게 문자로 써서 다시 한번 미안해. 미친놈이네 이거 그냥.
미친놈이야.
자, 소개팅녀에게 저와는 사귄 적이 없다고 말한 남친. 이 사실을 안 저는 남친에게 바로 전화해 따졌습니다. 아, 왜 또 따져? 아유, 아까 아까 두 시간 전에 끝났어야 돼, 이거.
피로해. 피로감을 느끼시고 계셔. 그러니까.
사연이 왜 이렇게 안 끝나. 그런데 남친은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. 그 여자가 그렇게 마음에 들었어? 하루아침에 우리의 일 년이 무너질 만큼?
너야말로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인데? 네가 뭔데 직접 연락을 해?
뭐긴 오빠 여자친구지.
우리가 언제부터 사귄 건데?
그거 무슨 뜻이야?
미국에 있을 때도 한국에 있을 때도 난 사귀자고 한 적 없어. 사귀자고 한 적 없어.
말도 안 돼.
잠깐만.
그럼 뭐야, 그날 밤은?
우리 지난 일 년간 만나고 연락한 건 다 뭐야?
그냥 만난 거지 만난다고 다 사귀냐?
어?
넌 사귀는 게 뭔지 모르니?
어?
내가 너한테 뭐, 뭐 사랑한다고 말한 적 있어? 정말 어이가 없구나. 어?
미친 것 같아요, 저는.
아, 이거 진짜 그대로 보내준 거예요? 말문이 막혔지만 사실이었어요. 한국에 갔을 때 이렇게 여행도 다니고 스킨십도 다 했지만 사랑한다, 사귀자는 말은 안 했더라고요. 근데 이거 무섭지 않아요? 사랑한다, 사귀자라는 말을 안 했대.
아니, 그러니까 굳이 막 찾자니까 그 말밖에 없는 거야.
사랑한다는 말을 안 한 거야.
내가 사랑하자, 사랑한다고는 안 했잖아?
그러니까 그것 그것도 자신만의 철학인 거죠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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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한테 사랑한다는 얘기는 안 했어.
그래, 얘 이상한 애야. 얘 이상한 애야.
그러니까 여자가 잘 생각하면 뭐, 뭐, 맞아.
그런 거 같아.
사랑한 어 내가 너한테 사랑한다고까진 얘기 안 했으니까 너랑 나랑은 사랑한 사이는 아니야. 이거지.
얘랑 만나는 게 아니었네.
그러니까 만나기 전부터 계산을 계속 한 거예요. 사귀자고 절대 안 해야지, 사랑한다고 절대 안 해야지 이러고 이제.
어. 자,